아, 이런 기억 안 나는데. 자신도 못 보는 시험이랑 똑같네.
신욱이 형 만나가지고.
가겠습니다. 오십오 쪽.
잠깐만요, 저 아직 안 붙였어요.
아, 뭐야? 아, 나는 안 붙였네.
경고문도 하나 적어놔.
니도 안 붙였으면서 뭐, 뭐 아는 거야.
딱 경고문 적어놨어.
제가 아!
경고문.
영상 녹화도.
못해줬다, 난.
삼 점이잖아요.
야, 그거는 높지.
뭐야? 사 점?
그거는
What's that beautiful sound?
빵은 이야, 그거 아니잖아.
오늘은 피아노와 오르간에 대해서 살펴볼 거,
오르간.
차이점?
어, 맞아.
차이.
비슷한 점과 차이점을 살펴볼 건데,
차이.
오르간 차이 지지.
피아노는 사실 좀 흔하게 볼 수 있는데, 오르간은
저 봤어요.
영화에서 봤어요.
어, 교회나 성당 같은 데 가면 이게 소리가 엄청 좀 웅장하거든. 음.
고양이 저희 교회는 없어요.
들려주시면 안 돼요?
저희 교회는 없어요. 선생님 저거 들고 와가지고 쳐보세요.
어, 교회는 없어요.
저희 교회는
선생님 패드로 들려주시면 안 돼요?
어, 보여드릴게요.
선생님 지금 오르간 들고 와가지고 쳐보세요.
아, 저걸로 찍는
오르간이 있어?
오늘 책에도 그림이 나오거든요. 같이 보면서 갈게요.
네네네.
오십오 쪽 단어 보자.
그
첫 번째 last.
지속되다.
오늘 요 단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속되다.
단어도 있고 표현도 있네요. 동사야, 동사. 뭔가가 지속되다, 유지되다. Press
누르다.
누르다. Unlike는 P preposition 전치사입니다.
다른?
뭐뭐와 다르게 또는 다른. Attach 아, 붙이다.
붙이다. 달달이요?
In 어?
달다.
달다. 달다 아니 붙이다. 어, 부착하다. 다는 거는 약간 hang 같은 의미거든. 그 다음에 앞에 in이 반대말입니다. Indefinite 뭐?
명확하지 않, 아니, 불, 불특정한 무기한의, 무기한.
이한
그렇지. 무기한의, 무한의. 크기나 이게 정해진 바가 없다라는 뜻이야. Instrument.
악기.
아, 오늘 악기입니다. 영영풀이 가보자. 첫 번째, different from 뭐뭐와 다른. C, 뭐뭐와 다른. To join something else, 다른 거를 붙여, 함께.
E
D.
D, 붙이다.
E
Gently push something.
Press.
Press.
S
To stay, to keep some, keep happening.
A
A.
A.
Tool 도구야. 악기를 만들거나 연주할 때 쓰는 도구. 응. F 악기.
E.
Without clear size, 크기나 양이나 정해진 시간이 없는. E.
뭘까요? 합니다. 단어 볼게. Last.
나머지.
지속되다.
아, 그렇게 적긴 적었는데.
음, 왜? 마, 말 따로 따로야. Press 누르다. Unlike 뭐뭐와 다른.
다른. 다른.
Attach 붙이다.
붙이다.
Indefinite 어, instrument join 어, 함께하다.
무한의. 악기. 참여하다.
Gently 부드럽게.
참여하다 돼요, join.
응, 참여돼. 맞아, 다 돼. 함께 하는 거야, 어쨌거나. 그 다음에 tool 도구, 페달.
도구. 페달.
맞아, 발로 밟는 거 페달. Difference 차이점, 다름.
차이.
Similarity 어, 유사점.
유사성? 공통점?
비슷한 점. Organ 오르간.
장기. 오르간. 오르간이지. 장기가 나오지.
이거 장기라는 뜻도 있어요.
장기?
몸의 장기, 심장, 폐.
맞긴 한데.
근데 오늘은 오르간이야.
장기를 치는 게
장기가 왜
장기와 피아노의 차이점. 장기를 둔다.
키보드, 키보드, usually 어, 보통.
자주.
파이프, 어, 관, 관, 파이프, 해머,
관.
파이프 그냥 파이프 돼요.
어, 망치, string, 줄, 끈, by ing, 뭐뭐, 어, 함으로써, finally, 마침내, die, 죽다, quickly, 빠르게, amount, 어, 총액, 양, as long as,
망치. 줄. 함으로써. 마침내. 죽다. 죽다. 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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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액. 양. 아마 만약 뭐뭐라면.
어, 뭐뭐 하는 한, 뭐뭐 하는 한.
이게 뭐지?
오늘 표현에 적을 거야. 어, 표현이야. Breathe, 숨 쉬다.
숨 숨을 쉬다.
어. 오늘은 어, 숨쉬다, 호흡하다 다 됩니다. 오늘은 피아노와 오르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프린트 보시고 합니다.
피아노 소리 별로 좋지 않아.
Have you ever seen or played an organ?
시작. Have you ever seen or played 오르간?
오르간. 당신은 오르간을 연주해본
음, 당신은 보거나 연주해 본 적 있나요? 오르간을. 없쥬.
This instrument looks very similar to a piano.
시작. This instrument looks very similar to a piano.
This instrument looks very similar to piano.
이 악기는 매우 비슷하게 생겼다, 피아노와.
맞아. 피아노와 비슷하게 보여.
Both of them have keyboards with black and white keys.
시작. Both of them have keyboard with black and white key.
Both of them have keyboards with black and white keys.
두 다 키보드가 있지만 검은색과
음, 키는 건반, 그지?
건반.
이것 둘 다 키보드를 가지고 있어. 검은색과 흰색 건반이 있는.
They also have pedals.
시작. They also have pedals.
그들은 또한 페달을
음, 페달을 가지고 있다.
However, the two have more differences than similarities.
시작. However, the two have more differences than similarities.
하지만 그 둘은 더 많은 다른 점이 있다. 닮은 점.
맞아. 일단 피아노와 오르간의 공통점은 둘 다 키보드가 있다라는 거와 페달이 있다라는 점은 둘 다 공통입니다. 그리고 봤을 때 비슷하게 보이기는 하거든. 근데 이 사람은 뭐라고 했냐면 다른 점이 더 많다고 했어. 그럼 다른 점 첫 번째.
First, their sizes are different.
시작. First, their sizes are different.
첫 번째, 그들의 크기가 다르다.
음, 크기가 다르다.
Organs are much bigger than pianos.
시작. Organs are much bigger than pianos.
오르간은 더 크다. 피아노보다.
음, much에 동그라미 해볼게요.
훨씬?
맞아, 훨씬이야, 훨씬. 얘는 비교급이랑 같이 붙을 때는 훨씬이라고 해석합니다. 오르간은 피아노보다 훨씬 더 커. 그냥 조금 더 큰 게 아니라 훨씬 더 크다고. 두 번째.
Pianos have three pedals and one keyboard, but organs usually have many pedals and one to five keyboards.
시작. Pianos have three pedals and one keyboard, but organs usually have many pedals and one to five keyboards.
피아노는 세 개의 페달을 가지고 있다. 그, 그리고 하나의 키보드,
음, 키보드를
하나의 키보드를. 하지만 오르간은 보통 많은
보통 페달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다섯 개의 키보드.
one to five 몇 개? 한 개에서 다섯 개의 키보드가 있다. 어, 그러면 피아노는 우리 집에 뭐 피아노 있는 친구들 있잖아, 그지?
네.
어, 피아노와
있어? 나 정말 피아노 그냥
피아노는 키보드 하나에 밑에 페달 밟는 게 몇 개 있다고?
세 개.
어, 세 개. 어, 세 개 있군요. 근데 오르간은 키보드가 맞아.
다섯 개.
한, 둘, 셋, 넷, 다섯 개. 어떻게 치냐? 여기 치다가 오 이렇게 치나? 그리고 밑에 페달은 더 많아.
네?
와, 그렇지, 더 클 수밖에 없어.
그래서 더 크구나.
야, 키보드가 지금 일 층에서 오 층까지 있다는 말이야.
아니 근데 그냥 팔이 다.
그거 다섯 명이서 치면 될 것 같아요. 다섯 명이서 옆에서 누르고 앞에서.
근데 이게 키보드가 나중에 그 책에 보면 있잖아. 좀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 있거든. 키- 볼까요? 오십육 쪽 보세요, 얘들아. 얘는 삼 층짜리네.
어,
삼 층짜리 키보드잖아.
와.
그치? 얘는 그러니까 뭐 칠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우리 손이 뭐 문어손이 아니라서 좀
페달이
발이 근데 근데
발이 다일까요? 페달이 발이 다일까요?
다요.
키가 한 천 넘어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희는 못 칠 것 같다.
사람이 아니라
성인들만 칠 수 있을 것 같다. 응, 이렇게 하면서 막.
아, 쌤, 근데 이걸 다
사람 여러 명이 같이
세 개 있는 두 개씩 다 한 번에 치면
어쨌거나 한 개에서 다섯 개의 키보드가 있습니다. 또
Organs also have long pipes attached to them.
시작. Organs also have long pipes attached to them.
네.
오르간은 긴 파이프가 있다. 그들을 붙이기 위한.
다시. 오르간은 또한 긴 파이프가 있다. 여기 ed가 붙었으니까 붙어 있는. 어디에 붙어 있는? 오르간에 붙어 있는. 자, 오르간 볼까요? 다시 오십육 쪽 좀 보세요. 얘들아, 오르간 위에 금속 뭐가 붙- 있다고?
관.
어, 파이프, long pipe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여기 은색 관이 붙어 있거든. 보이니?
네.
어, 맞아. 엄청 많다. 금속관이 이렇게 붙어 있어. 아, 오르간이 클 수밖에 없다, 그지? 키보드도 많고 페달도 많고 게다가 뒤에 이렇게 금속관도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다르구나. 두 번째.
Second, the way they make sound is different.
시작. Second, the way they make sound is different.
두 번째로 그 방법으로 그들은 소리를 만든다. 다르, 다르게.
다시 할게요. 두 번째로 the way 보이지, 얘들아? The way가 문장의 주어야.
방법?
어, 방법은 어떤 방법?
어떤 방법? 그것들이 소리를 내는 방법은 is 보이지?
공소리를 내는
얘가 동사야. 방법이 다르다. 꾸며주는 말이 없으면 방법이 다르다야. 꾸미는 거야. 두 번째 방법은 그것들이 소리를 내는 달라. 소리를 내는 방법이 달라. 고치고 있나? Sing. 했어, sing. 고치고 있어?
네.
두 번째 어떻게 다른가 볼까?
Pianos use small hammers and metal strings to make sound.
시작. Pianos usually use small hammer and metal string to make sound.
네. 피아노는 사용한다 작은 망치 그리고 금속 줄을 소리를 만들기 위해.
어, 피아노는 사용한다 작은 망치와 금속의 금속 줄, 금속 줄을 소리를 내기 위해. 그 피아노 이렇게 뒤에 딱 열어보면 줄을 얘네가 어, 여기 망치 같은 게 달려가지고 치잖아. 이렇게 땡땡땡땡 치잖아. 그렇게 소리를 내는 거거든.
저는 뭐 뭔가 고무줄 같은 걸 둥 치는 줄
피아노는. 어, 이렇게 우리가 누르면 뒤에 뚜껑 저 뒤쪽에서는 금속 줄에 달린 얘가 망치가 망치라고 또 실제 망치가 아니고 그냥 그 고무처럼 생긴 네모난 이런 것들이 있잖아.
망치로 치면 부러지지 않을까요?
우리 실로폰 이렇게 치듯이 땡땡땡땡 이렇게 친다는 말이야.
치면 이거 다 망가지지.
그러면
When you press a piano key, a hammer hits a string.
시작. When you press a piano key, a hammer hits a string.
건반을 누를 때 해머가 줄을 친다.
맞아. 너가 피아노 건반을 누를 때 이 망치가 줄을 칩니다.
However, organs make sound by using pipes.
시작. However, organs make sound by using pipes. 우리가 오르간에 이렇게 금속관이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르간은 소리를 내 금속관을 사용, 파이프를 사용함으로써.
When you press an organ key, air is pushed through a pipe.
시작. When you press a organ key, push through a pipe.
air is Pipe.
누를 때 건반은
누를 때 오르간 건반은 공기가
Push. Push 뭐야, push?
누른다.
누르다.
누른다.
근데 공기 입장에선 당하는 거잖아. 공기가 눌려진다.
눌려진다.
뭘 통해서?
파이프를 통해.
맞아. 내가 오르간에서는 여기에 건반을 치면 이 공기가 밀려가는 거야. 어디를 통해서? 어디를 통해서? 관으로 간다고, 관으로. 이 뒤에 있는 금속 관으로 공기가 밀려 올라간다는 말이야. 그러면
Unlike piano pedals, each organ pedal can also make a different sound.
시작. Unlike piano pedals, each organ pedal can also make a different sound.
피아노 페달과 달리 각각의 오르간 페달은 또한 다른 소리를 낼 수 있다.
음, 피아노에서 페달은 무슨 기능이야?
그 소리를 계속 유지하려고요.
계속 내게 맞아. 그렇게 하려고 우리가 이걸 계속 밟는 거잖아. 근데 피아노 페달과 다르게 각각의 오르간 페달은 다른 소리를 낼 수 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피아노는 내가 치면 이 해머가 줄을 땡땡땡땡 해서 땅땅땅땅 땅 이런 소리가 나는 거고 오르간은 우리 이거 이거 관 부르는 거 있잖아.
피아노 치기 힘든데.
음 하는 것처럼 그 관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누르면 소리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소리가 좀 더 크고 웅장한 거야, 오르간 소리가. 그래서 교회나 성당에서 어 하면 땡땡땡이 아니야. 어. 이렇게 울리는 거야. 마지막으로
Finally, how long the sound lasts is different.
시작. Finally, how long the sound lasts is different.
마지막으로
얼마나?
얼마나 소리를
항상 해석은 순서대로 하면 돼. 마지막으로 얼마나 오래 소리가 지속되는지가 다르다. 영어는 항상 순서대로.
Pianos make sound for only a few seconds.
시작. Pianos make sound for only a few seconds.
피아노는 소리 낸다. 오직 몇 초.
몇 초 그지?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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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이렇게 소리가 난단 말이야.
After you press a piano's keys, the sound dies away quickly.
시작. After you press the piano keys, the sound dies away quickly.
너가 피아노 건반을 누르고 난 소리는 바로 죽어 없어진다.
맞아. 이 die away는 죽어 없어지는 거, 사라지다 정도 할게요. 오늘은 소리니까.
However, organs make sound for an indefinite amount of time.
시작. However, organs make sound for an indefinite amount of time.
무한?
하지만
하지만 오르간은 소리를 낸다. 분명 무제한의 시간 동안.
맞아. 하지만 오르간은 소리를 내 무기한의 양의 시간 동안, 그러니까 무한정. 피아노는 소리가 금방 사라지지만 오르간은 계속 낼 수 있대요.
This sound lasts as long as you hold their keys or pedals down.
시작. This sound lasts as long as you hold their keys or pedals down.
이 소리는 오래 지속된다. 어,
건반을 누르는 한 또는 페달을 밟고 있는 한. 그러니까 어, 오르간은 내가 이걸 계속 누르고 있으면 계속 소리를 낼 수 있대. 페달을 계속 밟고 있으면 계속 소리를 낼 수 있다. 자, 오늘 오르간과 피아노입니다. 공통점은 키보드와 페달이 있다는 거였는데요. 사실 엄청나게 많이 달랐어. 그치? 일단 외관도 달랐고요. 크기도 달랐고요. 소리를 내는 방식도 달랐고요. 그리고 소리가 지속되는 것도 각각 달랐습니다.
이름이 제일 많아.
사실 오르간은 잘 볼 일이 없기는 하지요.
근데 저번에 피아노 학원에서 오르간 봤는데
저 영화에서 많이 봤어요. 오르간 일 년 동안 소리 낼 수 있어요.
저기 어디 저 성당 가시면 한번 보세요.
그 피아노 그 파이프 위에다가 겁나 무거운 거 딱 올려놓고 가면은 우 하면서 막 층간소음
영화에서 봤어요. 본 적 없어요. 그 밤에 치면 되게 무서울 것 같은데.
그 층간소음 때문에
어, 집에서 놓을 수 없습니다.
민원 들어오는 집에 놓으면 안 되죠.
너무 커요.
집에서 놀았던데요 어디?
집에
어, 집에 이런 걸 놨어요?
집에 집에 안
네, 나왔어요.
예?
아 집에 안
피아노 학원에.
뒤집어서 놔.
피아노 집에는 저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너무 층간소음
저거를 압축
그냥 안 치던데요.
해야죠.
압축해서 미니어처.
선생님,
안 치고
민원들어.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이상한 천 같은 걸로 딱 덮어놨던데.
그럼요. 치면 좀 힘들 것 같아요. 오십팔 쪽 답 매길게 얘들아. 일 번 오늘 글의 주제는
어, B 아니고 C 뭐였지?
어, 어, 미어, 미어, 미어,
B다.
이
미어, 미어, 미어.
끼어 끼어 끼어.
피아노와 오르간은 보이는 것만큼 그렇게 많은 점이 비슷하진 않다.
안 보고 치는 거야.
일 번 오르간과 피아, 오르간은 가지고 있는데 피아노는 없어.
B P B
B, 파이프다, 그지? 이 번 어떻게 피아노는 소리 내는 거야?
C.
맞아. 작은 해머가 금속 줄을 칠 때 소리가 나.
작은 해모.
삼 번 오르간에 대해서 잘못 말한 사람은 C.
C C.
페달은, 오르간에서의 페달은 소리를 다르게 하는 기능도 한대요. 일 번 How many keyboards do organ usually have? 줄 꺼볼까?
어.
오르간은 키보드 몇 개?
Five keyboards.
맞아. 원, 투, 파이브.
One and five.
원, 투, 파이브. 다, 하나에서 다섯 개. 한 개에서 다섯 개.
일곱 다섯.
맞아. 이 번 얼마나 오래 오르간의 소리는 지속됩니까?
오르간 sound lasts indefinite time.
It depends on of time.
응.
뒤에서 네, 다섯 번째.
밑에 어, 어, 두 번째 줄, 어, 그 줄 줄 꺼도 되고요. 맨 마지막 줄도 괜찮아.
네.
무한의 소리를 낼 수 있어.
아.
또는 키보드를 누르고 있는 동안은 계속 소리 낼 수 있어.
선생님, 그럼 키보드 위에다가 돌 하나 올려놓고 집에 가면 어떡해?
아, 층간소음 이런 신고 당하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각각 하나씩 살펴볼게. 피아노인지 오르간인지 얘기해. They are bigger, 더 크다.
오르간.
오르간, they are smaller.
피아노.
피아노.
Piano, they have pedal.
Both.
Both. 둘 다 페달이 있어요. 오직 몇 초만 소리가 나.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 검은색, 흰색이 건반이 있어.
피아노는 원래 Both.
Both 둘 다. 무한정의 소리를 낼 수 있어.
오르간.
오르간, 공기가 관을 통해서 나가서 소리 나는 거야.
좀 오르간.
오르간, 작은 해머가 금속줄을 때려서 소리가 나.
피아노.
피아노.
아니, 이것 좀.
오르간과 피아노는 비슷한 점보다 차이점이 많아요.
오르간.
첫 번째, 오르간은 피아노보다 어, bigger, 커요.
커요, bigger.
그리고 페달도 많고요.
키보드.
키보드도 많아요. 그리고 긴 파이프도 있습니다. 두 번째, 피아노는 소리를 내. 뭐가?
망치들이.
해머, 그치. 망치가 금속줄을 칠 때. 반면에 오르간은 소리가 나.
Air.
에어, 공기가 관을 통해서 갈 때. 각각의 오르간 페달은 make a 다른 소리를 낼 수 있어.
Different. 아하.
마지막으로 피아노는 짧은 소리를 내지만 오르간은 맞아.
Keep. Keep.
계속 페달을 누르고 있는 한, 이 건반을 누르는 한 소리가 난다. 밑에 단어 할게요. 엄청 많이 틀렸던데 누가 할 차례? 라라라라.
She pressed a bell to her.
음, press는 붙이는 거.
Presses. Presses. Attached. Attached.
맞아. Attach다. 그녀는 달았다. 벨을 to. To잖아, to. 어디에 달았다고?
그녀의
자전거에 달았다. 이 번.
Unlike sharks, whales breathe air.
음, 상어와 달리 고래는 숨 쉬어. 삼 번.
The festival lasts
For three days.
음, 페스티벌은 삼 일간 지속됐어. 사 번.
The harp is an expensive musical
뮤지컬. 맞아.
instrument.
하프 알지? 이렇게 또로롱 또로롱.
빙글빙글. 그게 비싸요? 생각치로 향.
실제로 본 적 없습니다. 비싸겠지? 야, 이런 뭐 이렇게 부는 그런 거 있잖아. 고, 엄청 고가잖아.
아니 그냥 이상한 거 유리 좀 구부린 다음에 거기다 실다면
아이, 그 옛날에 유퀴즈에 나왔는데 어떤 사람 자기 이거 파, 부는 거 있잖아. 팔천, 팔천만 원인가 그랬어. 그래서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누구가, 누구가 부르는 거는 좀 싼 거고.
붙는 거예요? 저 리코더 이천 원밖에 안 하는데.
전문가들은. 알겠어요. 오 번. 음, 파워 버튼, 전원 버튼을 눌러. 육 번.
님.
Uh, she left because she couldn't wait wait for an indefinite amount of time.
음, 그냥 떠났어. Indefinite, 무기한으로 기다릴 수가 없어서. 표현 적어봅시다.
아 진짜.